이 물건 별로 필요 없는데 사고 싶어. 내가 그냥 기분 내고 싶은 건데 기분 내는 거에 죄책감을 느끼는 거지. 그런 거를 할 때 죄책감을 느끼는 이유가 있어. 반갑습니다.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돈을 쓰는 기준, 그러니까 지출의 기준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요. 돈을 쓰는 기준이 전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냐면 투자를 위해서 쓰는 거냐, 아니면 소비를 위해서 쓰는 거냐. 투자를 위해서 쓰는 거면 내가 이 돈을 예를 들어서 투자를 해서 어느 정도의 수익이 나올지, 어느 정도의 돈을 벌 수 있을지, 이거를 기준으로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해서 투자를 할지 말지, 내 돈을 거기다 투자할지, 돈을 넣을지 말지, 이걸 판단해야 되는 거고, 두 번째, 지출을 위한 소비, 아니 지출을 위한 돈을 쓰는 것들, 그럼 아까 말한 그런 것들 대부분이 이제 지출을 위해서 쓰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신발을 산다, 옷을 산다, 뭘 사 먹는다, 이게 다 소비를 위한 것들이죠. 그것뿐만 아니라 뭐 술을 마신다, 뭐 내가 좋아하는 액세서리를 산다, 이거 다 소비를 위한 거지. 근데 소비에도 두 가지가 있어. 소비의 두 가지는 뭐냐면 가성비를 따지는 소비.
네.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핸드폰을 사는데 이런 건 뭐 최저가를 기준으로 사는 게 좋잖아. 그게 더 득이니까.
네. 네.
그리고 뭐 물건을 산다, 장을 본다, 뭐 이런 것도 같은 상품이면 더 싸게 사는 거, 가성비를 따지는 소비. 근데 그 소비 중에서 첫 번째는 요거고, 또 하나는 뭐냐면 기분 좋으려고 쓰는 돈, 가심비. 쉽게 말하면 예를 들어서 술 마시는 걸로 치면 소주를 먹어도 우리가 취하고 맥주를 먹어도 취했는데 굳이 사케나 아니면 뭐 양주를 먹거나 뭐 비싼 와인을 먹거나 취하는 건 어차피 똑같은데 왜 그런 걸 먹을까?
어, 어, 어. 오늘은,
그래, 기분이란 거지 그게.
네.
오늘 기분 때문에. 지출을 위한 소비에도 가성비를 따지는 소비가 있고 이제 기분 좋으려고 가심비를 따지는 소비가 있는데, 사실 사람들이 이 두 개도 헷갈려 해.
음,
내가 기분 좋으려고 쓰는 돈을 가지고 마치 이게 가성비를 따져서 쓰는 것처럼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
네.
예를 들어서 이 물건 별로 필요가 없어.
네.
이 물건 별로 필요 없는데 사고 싶어. 그 집에 쌓아놔. 집에 안 쓰는 물건들이 분명 있단 말이야.
아, 이제.
쇼핑몰에서 뭐 홈쇼핑에서 사가지고 쌓아둔 물건들, 아니면 내가 지나가다가 산 물건들, 내가 옷을 샀는데 뭐 예를 들어서 색깔별로 샀는데 어떤 색깔은 자주 입는데 어떤 색깔은 주로 안 입어. 근데 그런 일이 한 번 있는 게 아니라 몇 번 반복돼.
아,
혹시나 싶어서 하지만 늘 같은 결과를 얻는단 말이야. 이건 내가 그냥 사고 싶은 거야. 사고 싶은데 이거 내가 그냥 기분 내고 싶은 건데 기분 내는 거에 죄책감을 느끼는 거지. 기분 내려고 쓰는 소비인데 사람이 보통 그런 거를 할 때 죄책감을 느끼는 이유가 있어.
뭡니까?
자기 형편에 안 맞으니까.
아, 그쵸. 예.
내 상황에 이게 안 맞는데 그냥 사고 싶은 거야. 내 경제적 여건에 이걸 사는 게 내가 봤을 때 아닌 것 같아. 찜찜해. 뭔가 걸려. 근데 하고 싶어. 근데 사고 싶어. 그럴 때는 다른 이유를 갖다 붙이는 거지. 이게 뭐 일에 도움이 될 거야. 아, 이거 하는 게 뭐보다 더 좋을 거야. 이러면서 이미 사고 싶어서 사는 건데, 내가 마음이 불편하니까 뭔가 이성적인 이유를 갖다 붙이면서 소비를 해. 근데 지출을 위한, 그러니까 지출을 위해서 돈을 쓰는 경우는 이 두 가지라고. 가성비를 따져서 사는 거, 뭐 내가 사고 싶어서 가심비를 따져서 사는 거, 이 두 가지인데, 이 투자를 할 때도 우리가 보통 이런 거 있어. 늘 하던 행동, 비슷한 패턴으로 돈을 쓰다 보니까 그 비슷한 패턴이 투자에도 똑같이 영향을 미쳐. 부동산 투자나 아니면 뭐 무슨 자기가 자금을 넣어서 투자를 할 때도 객관적으로 따져보고 이성적으로 생각해야 되는데, 친한 친구가 얘기하니까, 내지는 그냥 그럴 것 같으니까, 그냥 하고 싶으니까. 그러니까 이성적인 뭔가 판단을 하기보다는 감성적인 판단이거나 그냥 휩쓸려서 하는 경우가 많아. 투자하면서 감성적인 판단을 하는 경우. 그런 경우가 뭐 이 소비를 위한 지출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문제가 될 수 있어. 그런 경우에 꼭 엉뚱한 결정을 해서 시간이 지나서 뭐 손해를 보거나 아니면 뭐 돈이 완전히 묶여서 곤란하거나 뭐 이런 경우가 많아. 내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늘 하던 대로 하던 그 패턴이 내가 지금 투자하려고 하는 그것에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 우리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야.
음,
나 같은 경우는 그런 기준을 갖고 있는데, 뭐 사람을 보면 뭐 처음에 그 사람이 하는 얘기는 거의 다 믿거든?
네,
크게 의심하지 않아.
네.
뭐 웬만한 얘기하면 다 그냥 믿어. 뭐 그러려니 해. 근데 그 사람에 대해서 정말 객관적으로 판단해 보는 때가 있는데, 그때는 뭐냐면 내 통장에 있는 돈을 자기 통장으로 넘겨달라고 할 때, 빌려달라고 하거나 투자하라고 하거나 뭔가 내 통장에 있는 돈을 빠져나가게 하는 뭐 그런 상황을 만들 때, 그러면 지금까지 친했던 거고 나발이고 뭐 지금까지 뭐 좋았고 뭐 그런 건 다 필요 없어.
음,
객관적으로 생각해봐. 맞나 안 맞나. 친분이랑 돈이랑은 다른 거거든.
뭐 흔히 말해서 돈 주고 친구를 살 수 없다고 얘기하는데 또 돈 받고 친구를 팔 수도 없는 거잖아.
음,
그렇잖아. 그럼 돈과 이 친구는 별개로 생각해야 되는 거야. 뭐 딴 얘기한다고 해서 내가 뭐 크게 손해볼 거 아니면 그냥 믿어. 뭐 잘난 척을 한다고 하더라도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뭐 자기가 뭐 대단하다고 얘기하면 뭐 그런가 보다, 뭐 그런 정말 그러든지 말든지 뭐 그런가 보다 해. 근데 이제 그렇게 얘기를 쭉 했는데 뭐 갑자기 돈을 빌려달라고 한다던가 어디에 돈을 투자하자고 한다던가 아니면 은근히 얘기가 들어올 때가 있어.
은근히요?
근데 이거 보통 사람이 그런 거 잘 몰라.
이거 좀 약간 그 고급 기술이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은근히 들어올 때 이게 은근히 들어올 때가 제일 좀 그래. 그러니까 돈을 빌려달라고 하거나 투자하라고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티가 좀 나잖아.
네.
근데 티가 안 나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
어,
뭐 자기가 요새 뭘 투자했는데 수익률이 높아가지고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뭐 돈을 많이 벌었다. 뭐 친구가 뭐 어디에 투자를 했는데 뭐 수익률이 어떻게 어떻게 됐다. 그런 건 또 최근에 이슈인 것들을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아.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뭐 그 전에는 뭐 다른 거라든지 뭐 아니면 뭐 매장을 했는데 어쩌고 저쩌고라든지 뭐 오토 매장 얘기도 하는 경우도 있고, 또 뭐야 뭐 돈을 넣으면 뭐 월 얼마씩 뭐 고정 수익을 받았다는 둥 그런 얘기를 이제 은근히 할 때가 있어.
음,
그럼 이제 물어보게 된단 말이지. 아, 그게 뭔데?
그게 뭐예요?
뭐 해외에서 뭐 한국에 안 들어오는 차를 뭐 수입을 해가지고 어쩌고저쩌고 뭐 한다든지 뭐 그래서 뭐 수익이 좋다든지 뭐 이런 얘기를 은근히 이제 흘리는 거지. 그리고 나한테 직접 얘기할 때도 있지만 아니면 뭐 삼자랑 얘기하는 걸 듣게끔 하는 경우도 있어. 그럼 여기서 이제 물어보게 되니까 아, 뭔데 하면 뭐 설명을 하면서 이제 뭐 이렇게 이렇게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음,
그러면 이제 그게 이제 수익률이 보통은 뭐 10% 미만 얘기하는 경우는 잘 없거든. 월 10% 넘는다 뭐 그런 경우 많아. 그리고 연으로 물론 10몇 프로 얘기할 때도 있고.
음,
근데 그런 얘기가 이제 은근히 들어오는 거거든.
음, 음.
나는 그렇게 판단을 해. 좋으면 굳이 뭐하러 밖에다 얘기하나 뭐. 그런 정도로 수익이 높으면 월 뭐 5% 뭐 이렇게 되면 엄청난 수익인데 월 뭐 3%, 5% 뭐 더 심한 거는 뭐 더 위에 것도 부르기도 하고 그 대신 뭐 단기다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런 것들을 나는 얘기 들으면 사실 나 같은 경우는 그런 얘기 누가 하면 지금은 애초에 상대 안 하는데 <laughs> 왜냐면 그런 거 없거든. <laughs> 그런 거 없거든. 근데 그런 게 있는 것처럼 이제 얘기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뭐 안 보면 되는 거거든.
여기서 중요한 거는 투자를 한다. 내가 내 통장에 있는 돈이 나가는데 소비를 위한 돈인가? 소비는 가성비 아니면 가심비 둘 중에 하나야. 다른 건 없어.
네.
가심비는 뭐 사치품 이런 것들 되겠지.
네.
그리고 우리가 예를 들어서 가방이라고 친다면 가성비로 따진다면 질긴 가방, 오래 쓸 수 있는 가방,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가방, 아니면 어디 내가 상황에 맞는 가방, 그게 될 거지. 그리고 오래 쓸 거, 이게 가성비지.
네.
근데 가심비 내가 마음 그 심정적으로 갖고 싶은 거는 뭐 명품 가방 비싼 거, 뭐 때도 잘 타고 흰색이고 뭐 이런 것들 사고 싶을 수 있지. 그리고 이건 어차피 소비를 위한 지출이니까 그렇다고 치더라도 사실 돈을 많이 날리는 거는 이런 것 때문에 많이 날리는 일은 없어.
음,
투자를 잘못해서 날리는 경우가 큰 돈을 날리는 거지. 근데 아까와 같은 그런 상황, 뭐 혹하는 그런 뭐 수익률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하게 되는데 그게 그 사람들과의 친분으로 인해서 아 이렇게 친하니까 이 사람 이렇게 하지 않겠지. 이 객관적으로 생각해야 되는데 이성적으로 생각해야 되는데 감성적으로 생각하고 투자를 접근한다는 거지.
음.
운동을 하면 이제 뭐 건강해지려면 예를 들어서 몸에 좋은 거 먹고 운동해야 되는데 왜 그런 거 있단 말이야. 마음속으로 내가 건강하다 이런 거를 생각하면 건강하는 쪽으로 몸이 변화한다 뭐 이런 게 있어.
네네.
근데 그것도 기본적으로 먹는 거랑 운동하면서 하는 게 더 도움이 될 거 아니야.
아, 그죠.
근데 먹는 거랑 운동하는 거 아예 안 하면서 그런 생각만 하고 있으면 조금 그거는 안 맞는 거잖아. 기본적인 걸 하면서 플러스 알파여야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투자라고 한다면 객관적인 거 따지고 거기다 친하기까지 하면 더 좋은 건데 객관적인 거에서 별론데 친한 것 때문에 했어. 이거는 아니라는 거지.
오, 좀 와닿는데, 이렇게 하니까.
그 사람은 믿을 수 있을지언정 그 상품이 믿을 수 있는 상품인지 우리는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야.
확실히 구분해야 될 것 같네요.
그럼 그 구분을 안 하고 그냥 했다가는 나중에는 결국에는 그 친한 사람과의 관계도 소원해질 수 있지.
네. 아, 참 슬픈 일이네요.
그런 일은 너무 많잖아.
네. 사실 되게 많은 거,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뭔가 어딘가에 투자를 한다고 하면 객관적으로 일단 따져보는 걸 따져보고 그 친분은 그 다음으로 생각해야지 그게 선후가 바뀌면 엉뚱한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거. 사기라는 것도 치는 사람도 나쁘지만 당하는 사람이 좀 더 이성적으로 판단하면 그렇게 당할 일이 없거든.
음,
그러니까 뭔가 투자를 할 때는 이성적인 판단을 먼저 하고 그 다음 친분, 뭐 그 다음 그 사람과의 관계, 그 다음 그 사람과 나와 뭐 지금까지 뭐 맨날 놀러 다니고 뭐 같이 술도 먹고 밥도 먹고 그건 그 다음에 나오는 문제지. 투자에 있어서는 객관적으로 우리가 이성적으로 판단을 하는 게 우선이라는 거, 그걸 얘기해주고 싶었어요, 이번 영상에서. 질문 또 있습니까?
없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남자가 외모가 뭐 별로야, 나이 차이가 있는데 근데 이제 돈이 많아. 영상 보시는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돈 때문에 누군가를 만난다, 그건 나쁜 일인가? 돈 밝히면 안 되나?